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저희는 서전고등학교 신설 동아리를 홍보하고자 나온 SHB 아나운서 이채연 연무훈입니다.
여러분, 서전고등학교에 새롭게 동아리들이 많이 창설된 것을 알고 계셨나요? 기존에도 여러 동아리들이 있어 잘 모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신설 동아리들을 만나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만나볼 동아리는 테아트르인데요. 이름만 들어서는 어떤 동아리인지 예상이 가지 않습니다. 그럼 바로 테아트르 동아리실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테아트르 연극 동아리 기장 이형문,
부기장 김솔입니다.
테아트르는 불어로 연극이나 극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극 동아리를 창설하게 된 계기는 학교에 연극이라는 과목이 있지만 연극 동아리가 없어 연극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함께 모여 즐기고 공연을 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저희 연극 동아리의 목표는 연극 수업을 통해 친구들이 연극이, 연극이 어렵지 않고 재밌게 즐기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 분명 연극 동아리에 연극에 관심이 있어 신청한 친구들도 있겠지만 할 게 없어서 신청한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친구들이 연극을 만드는 과정이 즐겁다는 걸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
어, 저희는 두 가지를 뽑았는데요. 첫 번째는 공감력과 두 번째는 이해력입니다. 일단 자신에게 역할이 주어졌을 때 그 역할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이해하는 것과 내가 그 사람이 된 듯 그 상황에 이입하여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두 가지를 뽑았고요. 어, 저희 연극 동아리에도 많은 스태프들이 있는데 굳이 배우가 아니더라도 연극 종사자들한테는 이해력과 공감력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연극 동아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만나볼 신설 동아리가 어딘지 아시나요?
저희가 만나볼 동아리는 바로 미리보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정주원입니다.
미리보기의 송채영,
미리보기는 media literacy라는 뜻으로 다양한 매체를 이해하고 해석, 평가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키자는 의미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미디어에 관련 있는 친구들을 모아 미디어에 대해 생각해보고 비평해보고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 창설했습니다.
광고 제작, 뉴스 읽고 비평 토론하기 등 미디어를 바르게 보는 시각을 넓히는 활동을 합니다. 저희 동아리 아직 소수여서 <laughs> 활동이 힘들어요.
불쌍하잖아.
<laughs> 어, 많은 관심과 부탁드립니다.
사랑
이제 저희가 만나볼 세 번째 신설 동아리는 바로 민턴매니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민턴매니아 회장 김은진,
부회장 이강원입니다.
매니아는 열광이라는 뜻이라서 배드민턴에 푹 빠져보라는 의미로 민턴 매니아입니다. 우선 저희 학교에 작년까지는 체육 동아리가 신당동밖에 없어서 새로운 체육 동아리를 만들려고 했는데 배드민턴이 실내 체육 그런 스포츠 종목 중에서 제일 인기 있고 규칙도 쉽고 그런 운동이라서 배드민턴 동아리 만들면 좋겠다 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 하이 클리어라는 게 있는데요. 어, 이 하이 클리어라는 기술은 어, 가, 그 배드민턴 경기 운영에서 가장 기본이 되고 가장 중요한 기술인데요. 어, 셔틀콕이 어, 높, 상대방, 상대편 네트 끝으로 높게 날아가 어, 거의 정점에서 수직으로 떨어지는 게 하는 기술입니다. 어, 다음 기술은 스매시인데요. 어, 어, 스매시는 높이 뜬 셔틀콕을 어, 상대방 네트로 넘겨, 넘기게 하는, 찍어서 넘기게 하는 기술인데요. 어, 공격에서 가장 중요하고 어, 이 기술을 완벽하게 구사하는 거는 어렵습니다. 어, 저희 동아리 재밌어요. 많이 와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신설 동아리인데요.
바로 축구 동아리인 어쩌다 에프씨입니다.
축구에 관심이 있는 학우들이 모여있는 곳일 것 같은데요. 바로 만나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쩌다 에프씨의 이 학년 삼 반 육 번 김성우입니다.
이 학년 팔 반 사 번 김병영입니다.
이 학년 칠 반 오 번 배준모입니다.
네, 어쩌다 에프씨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보고 축구를 잘하지 못하는 분들이 지속적인 훈련을 받고 경기를 통해 발전을 이루는 모습이 너무 감명을 깊게, 감명 깊게 봐서 어쩌다 에프씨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우리 학교에는 체육 동아리가 이제 신당동 당구 동아리밖에 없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체육 쪽과 진로와 관련돼 있기도 하고 이제 축구를 좋아하기도 하고 많은 학우들이 이제 축구를 좋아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많은 구기 종목들 중에서 축구를 선택한 이유는 어, 축구가 구기 종목 중에서 두 번째로 많은 사람이 경기를 하는 스포츠여서 어, 여러 사람이 함께 축구를 즐길 수 있고, 동아리에 인원수 제한을 두면 동아리를 어, 동아리를 들어오고 싶은데 못 들어오는 학우들이 있을 것을 염두해서 축구를 선택한 것도 있고, 축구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축구를 선택했습니다.
어쩌다 에프씨.
끝!